최소 2달부터 최대 10년까지 사용해본 올영에 있으면 사야 하는 품절 대란템으로 유명한데 이거 진짜 부드럽게 발리면서 애교살 너무 예쁘게 해주거든? 얘네가 립 라인을 예쁘게 보정해주는데 완성도 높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원한다면 추천하는 제품이야.
안녕! 오늘은 내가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컨텐츠야. 브이로그 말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제품을 소개해보는 게 처음이라서 사실 굉장히 떨리는데 좀 편안하게 촬영을 해보고자 반말 모드로 진행을 해볼게. 오늘은 바로 3월 올리브영 세일 때 관심을 가질 만한 나의 찐 추천템들을 소개하려고 해. 최소 2달부터 최대 10년까지 사용해본 내가 진짜 애정하는 제품들만 가져왔어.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 우선 첫 번째 제품은 내가 이미 광고로 한번 소개했었던 더샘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브러쉬 기획 세트야. 컬러는 클리어 베이지, 내추럴 베이지, 리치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나는 클리어 베이지를 사용해주고 있어. 더샘 하면 트리플 포트 컨실러가 진짜 유명하잖아. 작년 올영 1등 컨실러였다고 하는데 그 트리플 포트 컨실러의 파운데이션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 컬러 corrector로 피부톤 보정까지 해주면서 잡티 커버까지 한 번에 되는 제품이라서 완성도 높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원한다면 추천하는 제품이야. 나는 다크서클도 진짜 진하고 여기 옆볼 쪽에 색소 침착도 있는데 이 색소 침착한 부분에는 그린 컬러를 발라주고 다크서클에는 피치 컬러를 발라줘서 보정을 해줘. 확실히 컨실러로 커버한 다음에 파운데이션을 올린 거랑 그냥 파운데이션만 바른 거랑 완전 차이 나거든? 그래서 완벽한 피부 보정을 하고 싶다 하면은 완전 완전 추천할게. 손이나 퍼프로 바르면 양 조절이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는 이 듀얼 브러쉬가 기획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양 조절도 쉽고 결 자국도 안 남고 얇게 올릴 수 있어서 좋았어. 그리고 세 번째로 추천할 제품은 얘도 내가 지난번에 광고로 한번 데려왔던 앤데 VT 코스메틱의 VT 리들샷 100이야. 이것도 이미 너무 유명해서 올영에 있으면 사야 하는 품절 대란템으로 유명한데 홈 케어 제품들이 되게 많지만 사실 꾸준히 해주기에는 좀 귀찮잖아. 근데 이 리들샷은 세안 후에 스킨케어 첫 단계에 발라주고 스킨케어를 하고 자면 되니까 홈 케어가 귀찮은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야. 모공보다 14배나 얇은 VT 시카 리들이 피부를 자극하면서 피부 흡수에 도움을 주는 제품인데 그래서 얘는 바르면 살짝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어. 근데 나는 오히려 그게 내 피부에 조금 더 흡수가 잘 되는 느낌이랄까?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스킨케어를 해주고 있고 리들샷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 리들샷 100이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제일 좋거든. 나이트 케어 때 사용해준 다음에 자고 일어나면 진짜 아침에 그 피부결이 보들보들하고 매끈한 느낌이야. 올영 세일 기간에 10% 할인이 들어가고 3월 4일에는 오늘 특가로 25% 할인이 예정 중이라고 하니까 3월이면 개학이나 개강을 앞둔 학생들이 많을 텐데 좀 새 출발하는 느낌으로 홈 케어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추천할게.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빌리프의 더 트루크림 모이스처라이징 밤이야. 아까 내가 10년 넘게 쓰고 있는 제품이 있다고 했잖아. 그게 바로 얘거든?
이건 내가 학생 때부터 사용해서 지금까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우리 집 여자들, 엄마, 이모, 나, 언니 전부 다 빌리프 수분크림을 쓰고 있거든. 그래서 이건 분명히 내가 방에 공병이 있을 것 같은 거야. 방을 뒤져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공병이 있더라고. 근데 빌리프에서는 가끔 공병을 갖다 주면 샘플을 주는 그런 이벤트도 하거든. 그래서 집에 많이 남아있진 않지만 진짜 지금까지 우리 집에서 사용한 걸 모아보면 그냥 몇 박스는 나올 거란 말이지. 세일할 때도 우리 집에서 왕창 쟁여놓는 완전 찐 애정템이야. 이건 소프트한 생크림 제형이 피부에 착 밀착되면서 깊은 보습감을 선사하는 제품이고 피부 겉과 속 보습을 모두 채워주는 더블 보습 케어 제품이야. 이 모이스처라이징 밤을 사용한 직후에 피부 속 보습이 8.54% 개선된다고 하고 48시간 동안 보습이 지속된다고 해. 이건 내가 10년 넘게 사용한 제품으로서 추천하는데 진짜 너무너무 기쁘고 나처럼 피부가 많이 건조한 친구들이 꼭 사용을 해봤으면 좋겠어. 아직 절반밖에 소개를 안 해서 이제 조금 더 스피드하게 가볼게. 나는 중안부가 긴 편이라고 생각해서 애교살 메이크업 하는 걸 좋아하는데 예전에 무물로 추천을 받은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1호 샤이닝 린넨 컬러야. 이거 진짜 부드럽게 발리면서 애교살 너무 예쁘게 해주거든? 완전 추천할게. 다른 제품들도 써봤지만 결국 얘로 다시 돌아오더라고. 대신 얘는 깎아 쓰는 아이여가지고 전용 깎기가 필요하긴 해. 난 이 전용 깎기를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가끔 투쿨포스쿨에서 이렇게 깎기랑 같이 기획 세트로 판매를 하기도 하더라고. 그때 한번 노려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얘도 추천을 하고, 그리고 이거는 롬앤의 하이라이터인데 시스루 베일라이터 문키스트 베일. 이건 딱 컬러만 봐도 쿨 톤 하이라이터지? 너무 과하지도 않고 나는 코끝이랑 콧대, 그다음에 이쪽 광대 위쪽, 턱끝 이렇게 살짝씩 올려주는데 확실히 이걸 해주니까 조금 더 피부가 뽀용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얘도 잘 써주고 있어. 그다음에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샀던 필리밀리의 쪽집게인데 내 영상을 좀 오래 본 친구들이라면 알겠지만 나는 눈썹이 좀 진한 편이라서 탈색을 주기적으로 해주고 있잖아. 근데 탈색해주면서도 이 아래쪽에 새로 난 눈썹은 이 쪽집게로 뽑아주고 있거든. 혹은 너무 눈썹이 몰려있는 부분은 이 쪽집게로 양 조절을 해주면서 좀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 이게 되게 잘 찝혀가지고 요거 잘 써주고 있어. 그래서 이런 좋은 쪽집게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사용할 수 있는 곳이 많으니까 하나 구비해두는 걸 추천할게. 그리고 얘는 마녀공장의 딥 클리어 클렌징 밤이야. 이것도 내가 영상에서 사는 걸 두 번 정도 보여줬던 것 같은데 얘가 이런 샤베트 제형인데 이 스푼도 뚜껑에다가 보관할 수 있어서 잃어버릴 걱정도 없고 부드럽게 메이크업을 녹일 수 있는 제품이야. 예전에는 아이 따로 지우고 폼 클렌징을 해줬었는데 이거는 아이까지 한 번에 지워지니까 얘 하나만 쓰면 돼서 되게 편하더라고. 얘는 이 통 다 쓰면 내가 또 재구매를 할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화장품은 아닌데 나는 내 머릿결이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았거든. 근데 얼마 전에 친한 동생들을 만났는데 나보고 머릿결이 되게 매끈하다는 거야. 그리고 다른 데 가서도 머릿결이 좋다는 얘기를 몇 번 들었었어. 물론 내가 케어를 막 세게 하는 건 아니지만 나는 머리 감고 나면 그냥 루틴으로 이 헤어 에센스를 꼭 발라주거든. 양쪽에서 나눠서 바르는데 난 머리가 긴 편이라서 한쪽 바를 때 4펌프에서 5펌프 해가지고 발라주고 있어. 근데 아마 요걸 내가 꾸준히 케어해준 덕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 미장센의 퍼펙트 오리지널 세럼 요것도 들고 와봤어. 되게 많이 보여준 것 같은데 드디어 마지막 제품이야. 이건 Y존 케어를 해주는 제품인데 아임프롬의 머그워트 페미닌 워시야. 예전에 아임프롬에서 사용해보라고 키트를 보내주셨거든. 그때부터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얘가 폼 타입이다 보니까 되게 부드럽게 Y존 케어를 할 수 있더라고. 자극감도 없고 사용하기 간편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야. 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찐으로 잘 쓰고 있는 총 9개의 제품들을 소개해봤어. 내가 과거에 소개했던 제품들을 아직까지 잘 사용을 하면서 한 번 더 추천해줄 수 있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그 외에도 내가 데일리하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까지 딱 긁어 모아가지고 추천을 해봤는데 3월 올영 세일 기간에 저렴하게 득템을 했으면 좋겠어. 혹시 이미 나랑 똑같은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면 좋겠고, 그래도 존댓말로 소개하는 것보다 반말로 소개하니까 난 오히려 조금 더 친구같이 느껴져서 촬영하는데 편했거든. 그럼 나는 다음에도 브이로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 지금까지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안녕!